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이재명이가 김정은이 미사일 시험 발사를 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주 오랫동안 잘 참은 것 같다라고 김정은을 오히려 칭찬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이 어제 시험 발사한 저 미사일은 지금까지의 미사일과는 성질이 다릅니다. 그야말로 극초음속 미사일에 해당되는 것이고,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나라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요격 자산으로는 이걸 요격하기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더군다나 이번에 쏜 거리를 딱 보면은 직선거리로 평양시 인근에서 쏴가지고 함경북도 쪽으로 날렸는데 그 거리가 400km입니다. 이 400km는 직선거리로 볼 때 북한에서 경북 성주로, 즉 경주로 이게 460km거든요. 그럼 바로 에이펙을 때릴 수 있다는 것을 북한이 경고하면서 이것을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했는데, 이재명 임기가 시작되고 나서 처음으로 쏜 게 바로 이 극초음속 미사일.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는 없었던, 북한에서는 없었던 미사일 시험 발사나 마찬가지인데, 이재명은 북한이 시험 발사를 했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주 오랫동안 잘 참은 것 같다라고 하면은 대한민국의 국민의 생명과 재산, 이걸 지키겠다는 헌법상의 대통령의 임무와 선서를 정면으로 위반하는 거죠. 이재명이는 오늘 공개된 CNN 인터뷰에서 이같이 말했는데, 북한은 지난 22일, 발표된 건 23일이고 22일 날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는데, 이 탄도미사일은 유엔 규제 위반이죠. 그러면 유엔에서 규제하고 있는 그 위반 사항을 잘 참았다, 오히려 잘했다고 말할 정도면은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국제규범까지도 이재명이 깔아뭉개면서 김정은이를 칭찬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혹시라도 제 방송을 보시는 개딸님이 계신다면은 개딸 여러분은 이걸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까? 상상 초월이죠. 특히 이번에 북한이 쏘아 올린 이번 극초음속 비행체는 이게 사실이라면 지난 10일 날 노동당 창건 80주년 열병식에서 공개한 극초음속 단거리 탄도미사일 SRBM Short Range, 즉 화성 11마를 처음 시험 발사한 것으로 추정되는데, 그 정체는 이번에 등장한 열병식에서 나온 정체가 저 사진이 그겁니다. 북한이 마5 이상의 진짜로 빠른 속도 극초음속과 변칙 기동 탓에 이게 실전 배치된다면 요격하기가 거의 어렵거나 불가능할 정도인데, 그렇게 되면 우리 방공망이 무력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는데 이재명이는 오히려 김정은을 칭찬하고 나섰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23일 날 미사일 총국 명의로 평양시 력포구역에서 북동 방향으로 발사된 두 개의 극초음속 비행체는 함경북도 어랑군 괴상봉 등판의 목표점을 강타했다고 보도했는데, 요게 거리가 딱 에이펙이 열리는 경주하고 딱 거의 유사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우리 군은 북한 미사일이 평양 인근인 황해북도 중화 일대에서 발사됐고 해당 미사일이 약 350km를 날아갔다고 하는데 북한 발표하고는 좀 다르죠. 이게 사거리가 날아간 비행거리가 약 50km 차이가 나는데 합참은 극초음속 미사일은 아닐 것이다. 오히려 고중량 고위력 SRBM 화성포 11-4.5 계열일 가능성의 무게를 두고 있었는데 북한 발표에 의하면은 이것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고위력 탄도를 실었거나 아니면은 극초음속. 자, 북한이 발표한 내용과 우리 합참이 발표한 최초 추정치와 비교하면은 탄종, 비행거리, 발사 지점 모두가 달랐습니다. 제대로 추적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재명이 들어서고 나서 이게 제대로 안 된다면은 이거 진짜 골 때리는 상황이 되는데, 북한은 극초음속 비행체라고 하면서 제식 명칭은 밝히지 않았는데, 하지만 극초음속 활공체로 보이는 탄두부 형상을 볼 때 화성 11 마로 추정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 국민의힘 유용원 의원은 이분이 전문가죠, 진짜로. 화성 11마 최대 사거리는 600km 이상으로 한반도 본토 전역이 타격 가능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왜 이번에 시험 발사를 이걸로 했을까요? 즉 미국이 타겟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미국이 타겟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바로 타겟이다. 600km 정도 되는 사거리를 가지고 있다면 대한민국 전역 싹 다 가봐죠. 그러니까 대한민국을 향해서 쏘는데 이재명이는 그걸 잘했다고, 아주 오랫동안 잘 참아준 것 같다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친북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 종북 주사파로 봐야 되겠죠. 손승락 공군참모총장은 국회 국방위 국정감사에서 변칙기동을 탐지했느냐 하는 질문에 탐지 없는 영역이 있어서, 즉 탐지가 잘 안 되는 영역이 있어서 제한되는 부분이 있었을 것이라고 하면서 변칙기동을 했더라도 파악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북한이 에이펙을 앞두고 미사일을 쏘아 올리는 가운데 우리나라 최고의 장영실함이라는 잠수함이 진수식을 가졌는데 대통령이 이 자리에 북한 눈치 보느라고 참석 안 했겠죠. 참석도 안 했습니다. 외면한 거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북한 탄도미사일 발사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 위반이지만 이재명은 유감이나 규탄 입장도 일체 내지 않았고 오늘은 오히려 칭찬을 하는 듯한 이야기를 냈는데, 이 장영실함이라는 게 우리의 정말로 이 바다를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예측하지 못한 곳에서 SLBM을 올려가지고 북한이나 중국을 타격할 수 있는 그야말로 우리가 기대하고 있었던 그런 잠수함이죠. 장영실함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발사관 무려 10여 기를 탑재하고 북한의 핵미사일 공격 징후가 있을 때 선제 타격을 하는 킬체인의 핵심 전력입니다. 이런 중요한 잠수함이 진수되는데 아마 전직 대통령 누구도 이런 것을 외면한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외면했습니다. 아니, 우리 국방력을 강화하는 것은 외면하고 북한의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는 사실상 요격도 어려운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는 오히려 오랫동안 잘 참아왔다 하고 칭찬을 하는 이재명. 저런 사람이 대통령입니까? 제가 아까 김영관님의 답변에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지지율 추세로 볼 때 결정적으로 지지율 추세가 하락 곡선을 그리면은 이재명에 대한 재판 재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특히 이번에 서울고등법원장의 국감 답변을 보면 국정감사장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는 언제든지 재판 재개가 가능하다. 특히 이재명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온 셈 아닙니까? 유죄 취지 파기환송. 이거 고등법원에서 부장판사가 그냥 때리부면 이재명은 끝나버리는데 그 시점이 언제냐? 이재명의 지지율이 급전직하로 하락하는 그때가 오면 그렇게 될 겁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신기할 따름인데 그래도 개딸들 댓글 다는 거 보면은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맞는지 아니면 저 진짜로 북한 공작원들이. 그래서 우리 우파 진영에서는 이거 도저히 안 된다. 댓글에 국적 표기제를 시행하자. 중국에서 글을 쓰는지 북한에서 글을 쓰는지 국적 표기제를 시행하지 않으니까 댓글만 보고는 마치 대한민국 국민인 것처럼, 물론 조금 어법이나 어순이나 또는 쓰는 용어에 있어서 약간의 차이점은 있지만 얘들도 요새 인공지능을 이용해가지고 AI를 활용해서 댓글을 달고 있는 것 같기 때문에 마치 진짜로 대한민국 국민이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국적 표기제를 실시해야 되는데, 와, 진짜 이런 상황에서도 이재명은 김정은을 오히려 칭찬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저게 진짜로 대한민국 대통령이 맞는지 의문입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